어.
음.
내가 죽으니까 그 다음에는 밖에 있더라고.
박격포를 어디다 설치해놔야 되지?
그냥 저 먼 데다 그냥 하나.
박격포가 별로 좋은 거 같진 않아.
아까 전에,
아, 그래?
Stand by. Equipment on its way. Dropping equipment on its way. Repeat. Dropping equipment. Dropping equipment.
우선 타고, 우선 타고 가운데 모이자. 저 medic인데 아직 내 지금 잠깐 잠깐 내릴까? 오케이. Medic activate 시키고 와야겠다.
뭐야?
아, sorry.
아, 이게 내가 계속 medic 하다가 죽게 되네, 이상하게.
죽었어?
Thank you.
Request confirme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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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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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게. 자, 우선은 medic을 activate 시키고 내가 로봇을 뒤에 가서 타고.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아, 네가 로봇 하면 아, 로봇 안에 같이 탔어, medic이.
아, 내가 로봇을 타니까 사라져. 어, 내가 사람이 바깥으로 나와야 돼.
오,
어,
쟤 왜 점프한 거니?
저 점프된 거 뭐냐?
이게 나오자마자 쏴서 맞추면 어떻게 잘하면 그렇게 되더라. 아, 얘는 탄창이 하나네.
그러네.
새로운 로봇은. 빠르긴 한데.
어, 그게 좀 안 좋아. 한쪽 두 개가
이게 탄창이 빨리 달겠네.
범위가 달라갖고,
야, 씨, 벌써 탄창 거의 반 가까이 달았네.
탄창을 부르면 로봇이 못 먹나?
나 탄창이 없어, 지금. <laughs>
나도 없다.
어, 아예 탄창 갖고 오진 않았네. 근데 로봇 탄창이 안 되는 것 같았는데, 예전에 그 했을 때 기억에.
음,
어. 아씨, 로봇 불러놔야 되나 보네.
24,
Stand by. Equipment on its way.
로봇 갈아탈게. 갈아탔다.
그래, 얘는 몸빵으로 두자.
어, 오케이.
120.
그냥 이 로봇이 제일 무난해.
어, 이게 제일,
아, 로봇을 갈아탈 때는 자기 로봇을 좀 약간 떨어뜨려서 던져놓으면은 몸빵용으로 되겠다.
음, 오케이.
어, 그래. 저렇게 애들이 저기 다 붙어 있어.
어, 그러네.
그러네.
터지나, 이제?
터져, 터져. 어.
어.
너 너무 가까이 있으면 죽어.
그래도 이번엔 잘하고 있어.
한창, 나 바꿔야겠는데? 잠깐만.
어, 우선은 방어 먼저 하고, 영우가.
어,
잘못하면 너 죽어. 오케이, 오케이.
터진다.
지금 해, 이제.
터진다.
어, 이 로봇 터지겠다. 오케이, 다시.
Stand by. Equipment on its way.
오케이.
어떡해?
어, 타고 일로 와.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어,
자기 위치로.
새 로봇이다.
Supplies incoming.
아직까지 좋아. 아, 이 로봇이 제일 좋아. 탄창도 많고. 오케이.
200 거의 다 됐다.
어.
오,
한 번 웨이브 맞고 그거
로봇 새 거야, 지금.
어!
어, 뭐야? 왜?
아, 수송선 요청이 나한테 떨어졌어.
저 그냥 중앙에 떨어지는 거야.
내 머리 위로. 아, 씨, 저기 있으면 안 되는구나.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우선 막어, 우선 막어. 사람 살리는 거 좀 나중에 하고. 막어. 막고 나서 자기 위치, 자기 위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Request confirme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자, 1분 30초.
네, 여기 거 엔젤 키워놓고. 에, 나 깔렸어, 나 깔렸어.
죽었어?
아야, 죽기, 자, 아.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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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245.
됐다, 됐다. 자기 위치, 자기 위치.
1분.
1분.
버티자.
엄청 오겠구만. 엄청 오는구만.
저 위에 대포 하나 설치했다.
오케이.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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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예.
조금 아래로 내려와. 조금 사정거리가.
오케이. 근데 아래에서 많이 온다. 이쪽은 별로 안 오네. 위쪽은.
30초. 엄청 올 것 같아.
알았어. 남는 게 총알이야. 남는 게 총알이야.
뭐야?
위에 저 포 괜찮은데.
오, 오, 그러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우리 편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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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떨어져. 약간 떨어져. 저거 수송선 도착할 때.
많이 맞진 않아. 내려왔어.
안 맞는 것 같아.
어,
수송선에 깔려주는 적도 있어.
됐다. 내려야 되나?
어, 내려야 돼.
아니야, 내려서 타야 되는데 우선 수송선 도착한 다음에 내려. 아까도 내린 다음에 못한 경우가 있어. 가자.
내려. 가자.
아, 겨우 깼다.
어!
어, 안 돼! 왜? 나 탔는데?
아, 살 수 있어?
A 버튼, 살았어. 타, 타, 타. 야, 야.
빨리 타! 야, 출발한다, 출발해.
<laughs> 2초, 1초.
빨리 타!
<laughs>
아!
또 못했어.
누가 탄 거야?
우리 세 명 다 탔어.
내가 탔어.
아, 그래?
아, 아, 겨우 깼네.
어.
아, 또 X야. 또 진급 못하는 거 아니니?
아.
그래도 아직 다 샀네. 아, 늦었겠다. 아.
아.